우와. 아, 이것 봐, 이거 너무 맛있다고. 이 크기를 진짜 담고 싶은데 엄청난.
틀이 아니냐고?
아, 웃겨. 야, 이거 봐, 안에.
우와! 국물인데?
오, 그니까. 이 녹차, 우. 치즈큐브가 있다니까.
응, 개맛있다.
그러니까.
잠깐만, 어, 브라운이다.
어, 어, 빙수 두 개다.
어, 어.
음.
우와, 콘푸라이트.
음, 맛있다, 맛있어. 음. 바로 덜고 먹어야 바삭바삭해서 맛있어.
진짜.
따로 살까? 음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슬러시 같아, 뭔가.
어, 맛있어.
녹차마루.